헤어라인 정리를 해라! 2021학년도 용인대학교 편입 서울예술대학교 정시 최종 합격한 3S 6기 한혜연입니다. 매도 먼저 맞자 싶은 마음으로 제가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하고 확인했는데 합격이라서 너무 깜짝 놀랐고 배우러 갈 생각에 너무 설렙니다. 저희 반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 분위기가 좋으니까 일단 항상 학원에서 기분이 좋았고 그래서 연습도 더 잘 되고 도움도 많이 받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3S 다니면서 처음 알게 된 저의 부족한 점들도 많이 알게 됐고 또 그걸 어떻게 고쳐 나가야 되는지 방향성도 많이 제시해 주셔서 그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몸이 힘들다고 열심히 했다고 착각하지 말자 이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연습하다 몸이 힘들면 아, 열심히 했다 그만하자 이렇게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변한 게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눈에 보이는 달라지는 점들을 더 많이 쫓으려고 노력했습니다. 힘들겠지만 자신을 믿고 선생님을 믿고 항상 화이팅 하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고 웃으면서 입시하면 복이 올 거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희는 동료로 나중에 만날 테니까 그때까지 저희 모두 화이팅하고 살아갑시다.